안녕하십니까, 롱킬라입니다. 자, 오늘의 해볼 게임은 와이푸 파이터입니다. 신사게임 와이푸 파이터 스타트.
某一晚，全球女性的基因出现了变异，她们四肢与躯干的肌肉变得异常发达，然而胸部仍然很柔软。她们将以往被社会压迫的怨气毫无保留地释放出来，她们压倒性的力量使男性毫无还手之力，成为人类社会食物链的最底端。然而，世上仍然有一群不肯屈服的男性，正蛰伏于深山秘密练功。他们创立了名为南斗性拳的拳派，希望有朝一日将失去平衡的世界拨乱反正。多年来，南斗性拳都只能止步于格斗大会的预选赛，直到某一年，一颗希望之星横空诞生。拳社郎因为是个男孩而被父母遗弃在深山，然后被南斗性拳掌门收养。在他眼中，女人只是复仇的对象，凶残暴力的可怕生物。这份执着成就了他对南斗性拳异于常人的天赋。如今，拳社郎背负着整个南斗性拳的寄望，只身参加了这届地上最强格斗大会，向全球最强悍的女性提出挑战。到底胜利女神会向他微笑，还是会对他感到畏惧呢？
과연 승리의 미션은 승리의 미소를 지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해봅시다. 아, 왜 잠겨있어?
哎，裁判， 这臭男人从哪里来的？
아, 스토리 해야 되구나. 뭐야 이 빌볼그 녀석은.
拳社 郎选手是我们格斗大赛开办以来首次通过预选赛的男性。
대사상 처음으로 예선리그를 통과한 남자 잭 호프 선수입니다.
切，区区一个弱小的男人怎能通过预选赛啊？
이런 녀석이 예선을 돌파했다고? 상대가 너무 못생겨서 싸울 마음이 없었던 거야?
是用臭味 或尊容把女人吓退，还是腐臭？
아니면 가까이 가지 못할 정도로 냄새가 풍겼나?
喂，丑男，是有带成人纸尿布，包一包你的屁眼，待 会屁股 尿流可别弄 脏了我。
이봐 못생긴 녀석! 성인용 기저귀는 챙겼나? 나의 힘에 너의 똥을 싸고 오줌을 지릴 테니 미리 보더라고. 아, 케이트 사마, 저 분수 모르는 녀석을 날려버려주세요. 케이트 사마, 더 매도해주세요. 당신의 목소리 에이에스엠알로 하고 싶어요.
我果然没猜错，女人都是狠毒的怪物。
역시 생각했던 대로였군. 여자란 흉포한 요구다.
你第一次见到女人吗？
아, 내 놈 여자를 처음 봐?
原来你 不只是一个丑八怪，还是一个边缘人啊！
못생겨 뿐만 아니라 방구석 폐인이었나 보군.
哈哈哈哈，真可怜。
하하하하하, 한심하네.
不管你嘴怎么贱，我 都要打倒你，将你就地正。
짖어라, 내년은 내가 반드시 찢어버리.
两位也准备好了吧？
양쪽 모두 준비됐나요?
那么本席再次宣布，地上最强格斗大 会第一回合开始。
그러면 지상 최강 격투대회 일 회전 시작!
几敲啊！
Ready, fight！
어디 폴. 아유, 코드를 해야 되구나. 나 공격 어떻게 하냐?
아, 왜 공격하는 방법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공격을 안 하는데? 선생님, 공격하는 방법 좀 가르쳐줘요. 아니, 잠깐만. 튜토리얼 좀 보고 올게요. 선생님, 공격하는 방법을. 아니, 공격하는 방법을 좀 보고 옵시다. 세팅. 아, 좌우 연타. 빨, 빨간색 공격 방, 아, 빨간색은 방어하면 되고. 파란색은 역방향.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哎，裁判，切， 喂，
拳社郎，
네, 다시 하겠습니다.
我果然，不管你
你第一次是，
两位也。那么本席在此宣布，地上最强格斗大会第一回合
你敲啊！
오케이, 연타란 말이지.
开始。
오케이. 내 키보드로만, 방향키로만 하는 거구나. 레디, 파이트.
哈哈哈哈！你 的拳头根本 不痛不痒，你真的有在攻击我吗？
그걸 진심 펀치라고 하는 거야? 형편없군. 알았어.
不，你已经中招了。
아니, 너는 이미 핀 패배했다. 에?
你说什么？
무엇을?
啊！
케이 오.
奥义，真 空心动拳。
아, 오이! 두근두근 하트 스매시 미치겠네. 뭐야, 이거? 끄앙!
真空心动拳，借由深情的告白，让女性产生 混乱，并 将其情绪波动吸 收，转 化为能量，并且抑制难懂性别 在无计可 施的时候迫不得已的最 终招。
두근두근 하트 스매시는 사랑 고백으로 여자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그 정서적으로 파동의 펀치의 에너지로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수컷의 주먹이 가진 최종 역전의 오의.
你个
흑 젠장.
你仆街！
강한 건가? 벌써.
我宣布， 这场战斗的胜利是属于
승부 끝! 승자는 제코프!
你已经输了，准备好接受惩罚吧。
내년 내 패배다. 벌 받을 준비하라고. 스토리 이건 뭐야? 돈 주고 사는 거야?
중국 여자 춘란, 중화요리 여주인, 꼼꼼하고 타산적인 성격을 소유. 항상 손님에게 돈을 바가지 씌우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다. 그녀는 짙은 메이크업 화장으로 자신의 본신 표정을 감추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영업 스타일 뒤에는 탐욕스러운 본성이 도사리고 있다. 그럼 얘는 뭐야? 독설과 차가운 도시. 아, 차도였구나. 차도녀. 건방지. 홍콩 트렌딩 목혹은 그녀의 영역. 허영심이 강한 그녀는 꽃미남 부자와 결혼하는 것이 꿈이다. 그녀의 장기 목표는 지금 작은 아파트에서 벗어나 더 넓고 쾌적한 공공주택으로 이사하는 것이다. 아, 좋습니다. 트레이닝 하면은, 아, 이거 올리는 것도 있구나. 이거 하고 요거 올려줄게요. 난 가자.
哎呀，难道客官就是传闻中那个长 着地上唯一一位报名参加地上最强格斗大 赛的男子？
잉옹와 당신이 소문의 남자로군요. 바로 지상 최강의 격투대회에 참가한 유일한 남성.
啊哈哈，要 长途跋 涉到我们这个村子， 一定很辛苦。
우리 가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멀리서 오느라 힘들었겠네요. 편히 쉬세요.
欢迎 客官来到 小女子的店呢。
무슨 일이 있으면 사양하지 말고 말씀하시고요.
来来来，见公子你骨骼惊奇，胃容量一定很给力。
손님의 풍채는 우람하군요. 딱 보기에도 맛있어 보여요.
请坐下吧，本 客官替你 端出上等 佳 肴，让我大赚一
자, 앉으세요. 우리 가게에 최고의 요리를 내놓을게요. 마음껏 즐기세요. 여러분 모두에게 즐거운 시간을.
我不是来吃饭，你就是这个地方最强的 格斗家队，我是来挑战你 的。
밥 먹으러 온 게 아니다. 너는 이 지역 최강의 여성 격투가일 것이다. 나는 너를 쓰러뜨리러 왔다.
哎呀，客官，你们 想跟小女 子在这里决斗？
띵오와. 손님은 저랑 결투하러 오신 거였나요?
有问题吗？
그래, 무슨 문제라도 있나?
哎呀哎呀， 当然没有问。
띵오와, 물론 없지요.
来人呐，给老 娘大肆宣扬这一次的比 武！
자, 춤은 손님께 결투를 신청하셨어. 선전 홍보를 다녀오렴. 네, 알겠습니다, 여주인님. 관객들이 요란하게 모여들었다. 오포 도장 깨기 도전은 오랜만이나. 춘란이 새로운 도전자를 상대하려는 것 같아.
两位也准备好了吧？
두 분 모두 준비가 됐습니까?
那么，本 席在此宣布，地 上 最强。
그럼 지상 최강 격투의 이 차전 시작. 아, 심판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裁判 大人也请等等，就这样 开始也
嗯？
그냥 주먹질만 하면 재미없는 시합일 테니 결투에 흥을 띄우기에 내기를 제안하고 싶어요.
太没趣儿 了，咱们不妨再增加一些 赌注，
什么赌注？
내, 내기라고?
那就是这场战你要成为小 女子饭店 里作为下 人就 要每天听 小女子的命令， 开店、摆 摊、打扫、洗 碗、折被 单。
만약 손님께서 이 결투를 패배한다면 저희 가게에서 노비로 일하는 거예요. 주문 배달, 설거지, 청소, 세탁, 기타 잡일, 잡무를 저의 명령에 따라 뭐 내일 뭐든지 하는 거지요. 호호호호호호.
当然，要是反过 来是 我输的话，小女子就成为你。
대신 제가 지면 손님의 첩이 되어줄게요. 어때요? 좋지요?
哼，你会这样说，是因为你不 觉得自己有 输的可能性，好吧？
음. 자신이 진리가 없다는 확신에 찬 지 아니군.
没问 题，接受你的挑衅。
좋아, 내년에 도박에 넘어가주마.
哈哈哈哈哈！
알아, 알아.
客官大人真是爽快呀！
손님께 협탕하네요. 어허허허, 계획들이야. 남자도 미생기겠네.
傻逼，吓坏了！等着欢迎临，老娘一定会让你吃不完兜着走。
그렇게 마음대로 하게 두겠나? 딴딴딴 딴딴딴딴딴 빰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맞아 죽어 이 자식아. 진시퍼치 의외로 좀 친해요.
哇，居然 能碰到小女子这么多，这几下 就当是奖励客官替敝 店招来了这么多客人了。
나를 만질 수 있는 사람은 좀처럼 없는데. 덕분에 시합도 달아올라서 관객들 많이 늘었네요. 감사해요.
可惜的是，你们 这般男 生力气出尽全 力出 击，似 乎对小女子 完
하지만 남자라 어차피 전투력 오밖에 안 되는 약해 빠진 성별. 그런 이력을 아무리 쳐도 나에게는 효과는 없을 거예요.
不，你已经 中招了。
아니, 너한테 이미 효과는 있어.
客官所指的 是那招臭名远著、 破坏女性 衣服让他们战 斗力下降的危险。
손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옷을 찢어서 전투력을 저하하는 소문, 내 악명 높은 외설스러운 기술 말인가요?
嗯，
어, 알고 있다니.
那一招，小 女子已经……
그 기술이라면 인터넷에서 이미 봤어요.
哎呀， 毕竟在互联网 上 什 么都可以看到呢。
띵오와 지금은 뭐든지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시대예요. 아, 산속에서 수련만 하던 손님이면 모르고 계셨던 건가요?
在深 山居住的 客官，
키키키키키.
唉， 真是遗憾。
아, 아쉽게 됐네요. 일류 격투가에게 한번 본 기술은 통하지 않는 법.
同样的招式，对 一流格 斗家来说是一种误。
손님에게 처음부터 승산 따위는 없었던 거예요.
要是你只有这招，即使你的招式奏效，我们平常的旗袍露出度就已经够 高了。
호호호호호호호호호. 게다가 애초에 다소 옷의 노출이 증가해봤자 저는 창피하거나 혼란스럽지 않아요.
所以一不小心被客人看到一点色色的地方，小女子可是完全不介意呢。
차이나 드레스로 접객하는 것이 저의 본업. 피부를 노출하는 것 정도는 일종의 손님에게 서비스라고요.
怎么样，陷入了无计可施的绝境 了，有没有？
자, 어떡할 거예요, 손님? 더 이상 손도 발도 움직이지 못하겠나요? 키득키득 키득. 우후후후후후후.
活该！ 看来这次又是 老娘的胜利 啊！
이번에도 쉬운 승리에. 자, 얼른 포기하고 저의 노예가 되는 거랍니다.
我就为老娘做牛做马吧！
띵오와. 그 다음 닌자네요. 어, 트레이닝. 전체 시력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닌자 소녀 후카. 경박하고 쾌활한 닌자 소녀. 일본 산속에서 수년간 인술을 수행해 힘써왔다. 산밖의 문화, 특히 서브컬처에 흥미를 가지고 있다. 자신의 교활함에 대한 자각은 없는 것 같다. 파이트.
哇，
우와, 정말 큰 원숭이다.
好大的一只猴子哦！
你说什么？
뭐라고?
嗯啊，我看错了，抱歉。
응? 원숭이가 아니었어? 아, 미안, 미안.
可是大叔，你跟 我们在山上修炼 时遇到的那些 猴子，真的长……
하지만 아저씨, 우리 고향산에 살던 원숭이와 많이 닮았어.
我是人类。
나는 인간이다.
还有，我今 年只有二十五岁， 这个年龄也很 难称是。
게다가 나는 아직 이십오 세 아저씨 아니다.
マジで？
마지대?
哦，大叔，你来到这 里是想要洗澡吗？
원숭이가 아니라 아저씨가 목욕하러 왔어?
可是你把体味洗掉的话，对自然界来说应该很难吸引异性吧？
하지만 야생의 자연계에서는 냄새도 암컷을 끌어들이는데 중요하지 않아? 아저씨는 인간의 목욕 문화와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不要再把我当成动物，我是来挑 战。
나를 야생동물 취급하지 마라. 너랑 싸우러 왔어.
你就是参加了天 下第一武斗大会，日本最强的忍者。
너는 지상 최강 격투대회. 잠깐만요. 배터리 충전 중인데?
最最强 的忍者？
어. 지, 지상 최강의 닌자?
你说我吗？
내, 내가?
<laughs> 没没 错，我就是全日本现存最强的忍者，妮妮。
<laughs> 그래, 맞아. 현존하는 일본 최강의 닌자 여기 등장. 닌닌.
大家都说我的忍术很可怕，我认真 起来连我自 己都害怕呢。
모두들 닌자의 인술이 무섭다고 하지. 진심을 내면 나도 자신이 무서워질 정도야.
有趣，那我就来领教一下。
흥미롭군. 꼭 그 진심이라는 걸 보고 싶군.
我们要到别的地方打吗？
그런데 싸우라면 장소를 바꿀까?
上次因为在某个疯婆娘的店里踩烂了 东西，最后是要我认赔呢。
지난 결투에서는 망가진 비품을 물어내라고 강요받았으니까.
大叔，你在这里打 是没关系的，出了一 身汗再泡温泉很舒 服啊。
나는 여기라도 상관없어. 땀을 많이 흘린 후 온천은 기분 좋으니까.
可是你打完后要请 我喝牛奶 哦。
아, 맞다. 시합이 끝나면 우유라도 사줘.
好吧， 接受 你的要求。
좋아, 원하는 대로 해줄게.
哇，やった！
와, 였다.
免费牛奶，免费牛 奶！
역시 목욕 후에는 우유 한 잔이 최고지.
两位也准备好了吧？
약종 모두 준비됐나요?
那么本 席在此宣布， 地上最强格斗大会第三回合
그러면 지상 최강 격투대회 삼 회전 시작.
行くぞ！
现在开始。
신사 개시
Ready？
레디 파이트.
那么就看我怎么在一分钟内打败猴子大哥哥吧，妮妮。
일 분 만에 끝내줄게. 원숭이 오빠는 닌닌.
不要再叫我猴子。
그러니까 나는 원숭이가 아니라고. 응?
是什 么？
뭐, 뭐, 뭐라고?
请等一下，裁判，那些是武器吗？
심판 잠깐만. 저 녀석 무기를 들고 있는데?
格 斗大会可以使用武器吗？
이 격투대회에서 무기 사용은 금지다.
不是肉搏对 决吗？
这些才 不是单纯的武器呢，我们忍者一直以来都 是人兵合一的，妮 妮。
이게 아니야. 닌자 도구야. 닌자에게는 인술이 있어. 인술에는 도구가 필요해. 닌닌.
武器当然就是我们身体的延伸呀。
즉, 닌자에게 있어서 닌자 도구는 신체 일부라. 메롱.
嗯，感觉很有道理。
그렇군요.
本席 裁定全胜了。
잭오프 선수의 이의를 기각합니다.
难 怪别 人都说你的忍 术很可怕，原来是这 个意思。
이런 말도 안 되는. 너의 닌자 인술이 더럽다는 이유가 바로 이거였나?
好吧， 没有什么花 招，尽 量使出来吧。
흠, 좋다. 약자는 그런 치사한 수법에 의존하는 법.
不过最后胜利，依旧是我。
하지만 먼저 말해주지. 이기는 건 나야.
那么比赛继 续。
그럼 경기 재개. 아, 너무 빠른데 이거. 어, 패턴이 일단은 일 페이지는 일단은 간단해요.
哎，大叔 是第一个能抵挡我的忍术这 么久的人呢。
이 페이지부터 어려운가? 하하, 나의 인술을 여기까지 견뎌낸 건 아저씨가 처음이야.
如果你所谓的忍术是用排 山刀和流星 锤攻击对手的话，
칼과 세부치의 연계 기술, 그게 너의 인술이냐?
可是 看来大叔的 拳头也对我 没有效呢，妮妮。
하지만 아저씨의 주먹은 나에게 전혀 소용없는 것 같네. 닌닌?
嗯，好机会， 封印真空 心动拳。
깨요. 빈틈 발견. 오이. 두근두근 하트 스매시. 으아, 꺄.
我已经提醒过你，我不是猩猩。
이미 몇 번을 말했었다. 나는 원숭이도 고릴라도 아니다. 이게 비겁해요, 아저씨.
为什么要连我也 一 笨？
왜 나까지 이런 걸.
有个笨蛋姐姐 真是不 幸啊。
항상 바보 언니 때문에.
好了，也是时候该遵守承诺。
벌써 벌써. 좋아. 이제 약속을 지킬 시간이다.
我要请你们喝牛奶了。
너희들에게 내 우유를 주도록 하지. 프레미, 체력, 스태미나, 공격력. 아, 동태시력 하나 더 올리고 싶다. 다 체력. 흡혈공주 다나르. 오십 년 동안 봉인되어 있는 진주의 피를 잇는 뱀파이어 여왕. 그녀는 오만하고 인간이라는 존재의 모든 것을 깔보고 있다. 자신이 진심이 되면 손가락 하나로 세, 지상을 지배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 그녀에게 인간은 단지 식량에 불과하다.
裁判，这个全身上下都被绑起来的女人是谁？
심판이여, 뭐지? 이 묶인 여자는?
这位就是你这一场的选手丹尼尔选手。
그녀는 당신의 다음 상대 다나르 선수입니다.
什么？
응?
她全身都被绑起来 了，连嘴巴都被封住，穿成这样没法战 斗。
팔다리를 묶였고 입도 막혀있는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싸우겠다는 거야?
这样的话，我即使赢了，也只是 胜之不武。
이런 상대를 이겨도 승리할 순 없다.
嗯，丹尼尔选手，呃，这张纸啊，我看一下，这是呃，这里写的是 Don't get me wrong, human.
다나르 선수, 이건? 어, 어디 보자. 이렇게 적혀있네요. Don't get me wrong, human. I can knock you down even if I dress like this.
I can knock you down even if I dress like this. 呃，Let's get started weakling.
Let's get started, weakling.
啊啊啊！意思是不要误会了，人类，我即使穿成这 样也能击倒你。
해석해보자면 다음과 같네요. 착각 마라 인간아. 이렇게 구속당해도 너 따위는 쓰러뜨릴 수 있어.
快点开始吧，弱者！
시작하자, 약한 녀석아. 뭐, 뭐, 뭐라고?
什 么？金发的女人？
여자, 즉 자신의 의지로 그 모습을 했다는 건가?
这真的是你的意思 吗？你是在小看我吗？
<laughs> 나를 얕보는 건가?
那好吧，你惹怒我了。
좋아. 내년은 날 화나겠어.
不管你在耍什 么花招， 我也不会输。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봐주지 않겠다.
就让我告诉你，
남자를 얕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마.
我看一下，这里写的是大鱼冒号啊啊， 意思是带点嘲讽意味的笑容。
어디 보자. 이렇게 적혀있네요. 뭐야 이거? 상대를 바보 취급하는 웃음 이모티콘입니다.
这个不用翻译。
그런 것까지 통역할 필요 없다.
那么，本 席在此宣布，地上最 强格斗大会第四回合现在开始。
그러면 지상 최강 격투대회 사회전 시작.
Ready, fight！
뭐야 이거? 응? 뭐지? 왜 피가 깎여있냐?
女人，你就 真的不还手吗？
여자 정말 반격하지 않을 생각인가?
虽然我不知道你穿成这样 到底要怎么还 手，可是这样下去，单 纯只是一个人，还是快点投 降吧。
애당초 그 꼴로는 반격할 방법도 없을 것 같은데. 이대로 얻어맞은 채로 끝날 생각인가? 싸울 생각이 없다면 빨리 항복하는 것이 좋아.
还是在无视我吗？
아무 대답도 안 할 거야?
好吧，那就不要怪 我了。
뭐 좋아. 나쁘게는 생각하지 마.
뭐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这是怎么回事？
그, 무, 무슨 일이?
为什么我的力气会消耗的那么大？
이 비정상적인 체력 소모는?
这件蜘蛛服的用途 实在太高了。
저 구속복 너무 즐겨.
看来他不是单纯为了 保护穿着的人，而是为了封印他本身的力量。
저건 평범한 구속복이 아니고 뭔가 큰 힘을 봉인하기 위한 것인가?
嗯？
어?
丹尼尔选手的口罩 和衣服开始裂，是全社狼选手的 招式奏 效了吗？
뭐야? 다니엘 선수 구속복이 풀립니다. 백오프 선수의 공격이 효과 있었던 것일까요?
不，那不是我破坏。
아니, 아니. 이거 내가 한 게 아니야.
难道说 他先利用我们 火性女的力量，再加上自己的力量，从内部破 坏衣服？
설마 우리 수컷의 주먹과 자신의 힘으로 안에서 구속복을 파괴하려는 것인가?
他跟我战斗的目的，难道 是 为了解开这 件衣服的锁？
이 녀석은 속박에 벗어나기 위해 나랑 싸우는 것인가? 이, 이, 이것은? <laughs> 와, 케이오.
好机会， 奥义真空心 动拳。
비튼 발견. 오이. 두근두근 하트 스매시. 야, 행복 끝.
我宣布这场战斗的胜利。
승자는 제코프.
抱歉，
미안하군.
我说有艾滋病是 骗人。
불치편 혈액은 거짓말이었다.
我的血之所以会难 喝，只是因为我参加 比武大赛到 现在还没过 去洗澡吧。
내 피가 맛없는 건 아마도 격투대회 때문에 바빠서 목욕을 거의 안 해서 그런 것 같군. 이, 이, 이 녀석.
妈的！
된장, 크.
好了， 接下来就用我的方 式来把你封印。
됐어. 자, 너는 내 나름대로 방법으로 봉인해주마. 부족 전사우미. 아마존 수의 오지에 알려지지 않은 부족 출신, 동물을 사냥하며 사는 야생의 여자. 일반적인 인간의 말을 모르기 때문에 종종 신음이나 울음소리로 의사를 표현한다. 순군 부부에서 연애란 감정 모른다. 으갸.
嗯，这家伙是谁？
이 녀석은 뭐야? 우갸, 우갸.
这位就是你对手的选手 乌咪。
이분은 당신의 다음 대전 상대인 우미 선수입니다.
他在干什么？ 为什 么不断的在大喊 大叫？
이년은 뭐 하는 거야? 왜 계속 소리를 지르는 거야?
难道他不懂得 说人话吗？
설마 말을 못하는 걸까? 에, 우가, 우겨, 우겨.
无名选手他们是 相传 很久以 前就已经生活在森林，这是他们属于自己的语言文化。
우미 선수는 정글의 오지에 있는 역사 깊은 전투민족 출신입니다. 그녀들의 부족은 독특한 언어를 사용하니까 제가 통역해 드릴게요.
这里就 由我来翻 译。
야오.
无名选手 说，他参加比赛的原因 是为了 挑 选最强壮的男丁，只要找到能够打败他、有潜质成为王的 男人，
우미 선수는 가장 강하고 건강하고 뛰어난 남자를 찾기 위해 격투대회에 참가했다고 합니다. 그녀 자신을 굴복시키고 부족의 왕에 걸맞는 소지, 걸맞는 소질을 가진 남자를
他就会把那个人带回部落，成为统治部落的领 袖。
정글의 부족에게 영접받아 일족에 지배하는 부족의 왕으로 추대한다고 합니다.
但战败的男 性就要马上被当 成活人献，他的卵蛋会被割出来 献给他们敬拜。
하지만 패배한 남자는 부족의 제물이 된다고 신에게 남성의 불화를 바친다고 합니다.
我就先不吐槽内 容，比起这个，到底他是怎么只用“ 压乌”这两个字表达这一大段内容的？
이야기의 내용은 어쨌든 간에 뭘 어떻게 하면 지금의 긴 이야기가 까오라는 두 글자에 정리되는 거냐.
抱歉，我没有 兴趣成为你们的王，也没兴趣被 你割走我的 卵蛋。
나는 너희의 부족의 왕이 되는 것에 관심이 없다. 물론 나의 불화를 바칠 생각도 없다.
可是如果你认为能 打败我的话， 就尽管过来 吧，女人。
나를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어서 덤벼봐라, 여자. 야오, 우가가가.
裁判，这 又是什么意思？
심판, 지금 뭐라는 거야?
没什么意思， 只是他单纯在嘲笑而已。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 그냥 울부짖고 있을 뿐입니다.
我真的无法理解。
차이를 모르겠군.
那么， 本席再次宣布， 地上最强格斗大会第五回合。
그러면 지상 최강의 격투대회 오 회전 시작.
现在开始。
신사 게실
Ready，
레디 파이트. 그냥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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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오, 세긴 세다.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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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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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아, 얘 흡혈도 안 해? 아. 우야, 깨하네. 우비의 공격을 막은 남자는 내가 처음이다. 까우, 와라, 왕의 소질에 있는 자를 확인해보겠어.
你已经中招了。
너는 이미 찢어져 있다. 까우.